돼야 그것이 어, 국민 대중한테 뿌리를 내렸을 때 그 장르가 발전하고 어, 지속 가능하다는 그런 이제 평소에 신념 속에서 에, 한국 소극장 오페라 축제를 여기 계신 박수길 선생님, 또 이건영 선생님, 에, 장수성 선생님, 최기형 선생님 이런 분들이 에, 그 어렵게 어렵게 펼쳐오신 것, 이것은 이것이야말로 공공이 해야 될 영역인데, 에, 그런데 제가 이 년간 파악한 바로는 어째 국립오페라단도 국민의 세금 백십억을 지원받아서 창작 오페라를 안 하고 국립발레단도 창작 발레는 한 편 겨우 할까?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의문스러웠고요. 에, 그런 속에서 어, 소극장 오페라 축제가 에, 제가 예술의 전당 짧은 시간 있는 동안에 이것이야말로 누군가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한다면은 어, 예술의 전당이 국립은 아니지만 에, 이건 해야 되겠다. 에, 그런데 아시다시피 뭐 작년에 저희 예술의 전당은 에, 코로나로 백삼십칠억의 손실을 봐가지고 뭐 은행빚 얻어서 월급을 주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마침 에, 고려아연이라는 회사에서 일억을 어, 흔쾌히 예, 후원을 해주셔서 어, 거기다가 마침 또 저도 국회를 좀 드나들면서 예, 추가 예산을 확보를 해서 그렇게 해서 이 소극장 오페라 축제가 제십구 회를 이어가게 됐고요. 큰 돈도 아니더라고요. 예, 오페라 극장 그랜드 오페라 제작비가 국립오페라단이 약 십억에서 십오억 정도 제작비가 드는데 이 소극장 오페라 축제, 물론 우리 참여하시는 분들이 함께 허리띠를 졸라매서 어, 충분한 보상은 없지만은 에, 오페라를 발전시켜야 된다는 그런 헌신적인 정신 속에서 약 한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규모로 어, 이 전체 축제를 벌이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에, 저는 저희 대한민국이 경제적으로 선진국 대열에 들어서고 세계 탑 텐이고 에, 에, 한류, 뭐 K-뷰티, K-팝, K-드라마, 어, K-영화, K-무비, 어, 대중예술은 지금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는데 에, 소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순수기초예술 분야, 어, 이 부분도 우리의 예술가들, 특히 그 미래 젊은 청년들의 재, 재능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데 국내 무대가 좁아서 해외를 떠돌고 있다는 말을 제가 여기 전문가 선생님들로부터 듣고 이것은 진짜 불-, 부끄러운 일이다. 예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에, 그런 면에서 이번에 그 대한민국 오페라 축제가 있긴 합니다만, 에, 이 소극장 오페라 축제는 일단 창작 오페라를 지향을 하고, 이번에 또 우리말로 하고, 또 대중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않으면 그 어느 예술도 영원할 수 없다는 것, 이런 측면에서 이 우리말로 우리 얘기를, 어, 소극장이라는, 어, 그 특수한 조건, 소위 성악가들의 그, 에, 우렁찬, 에, 그런, 에, 노래를 바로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 앞에서, 어, 생생하게 들었을 때 오페라를 모르는 일반 국민들이 그 느끼는, 그 받아들이는 바는 엄청납니다. 그거는 저를 포함해서 저 역시 거기에, 에, 굉장히 그 오페라의 그 장점을 받고 성악에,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, 에, 우리 국민들 속에 뿌리박을 수 있고 지속 가능할 수 있다고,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그 제십구 회 한국 소극장 오페라 축제가, 에, 소박하게, 에, 출발, 어, 다시 재출발을 하지만은 이번에 요것이 잘 돼서, 어, 어, 이게 모범적인 그런 하나의 그 축제가 된다면, 어, 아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, 어, 지금의 국력으로 봤을 때, 에, 이거는 충분히, 에, 공공이 지원해서 발전시킬 이 가치가 있다라고, 어, 생각을 합니다.